교황의 해외 사목 방문은 보통 한 달이나 최소 몇 주 전에는 공표됩니다. 올해 교황의 첫 사목 방문지는 다음 달 말 모나코 공국으로 전해졌습니다. 교황청 공보실은 지난 10일 모나코 방문을 검토하고 있다며 방문 시 교황의 즉위 후 두 번째 해외 순방이자 현대 역사상 교황의 첫 번째 모나코 방문이라고 밝혔습니다. 프랑스 남동부 지중해 연안에 있는 모나코는 바티칸에 이어서 세계에서 두 번째로 작은 도시국가로 인구는 3만 3천 명이며 국교는 가톨릭입니다. 교황청은 다만 올해 미국은 방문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외신들은 최초의 미국 출신 교황으로 미국에 지나치게 관심을 두는 모습으로 비치기를 원하지 않기 때문이라고 분석했습니다. 교황은 즉위 이후 트럼프 행정부의 이민자 처우 등 반생명 정책을 여러 차례 비판했습니다. 따라서 교황이 오는 11월 미국의 중간선거에 미칠 영향 등을 고려해 미국을 방문하지 않기로 했다는 분석입니다. 교황은 올해 여러 지역을 방문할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지난해 12월 레바논 방문 후 로마로 향하는 기내에서 교황은 아프리카, 특히 알제리를 방문하고 싶다는 소망을 밝혔습니다.
Personalmente spero andare in Algeria per visitare i luoghi della vita di Sant'Agostino, ma anche per continuare il discorso di dialogo e costruzione di ponti fra il mondo cristiano e il mondo musulmano, diciamo.
또 교황이 방문하고 싶어하는 유력한 후보지는 앙골라와 스페인이라고 현지 주교들이 전했습니다. 특히 마드리드 대교구장 호세 코보 추기경은 교황이 마드리드와 바르셀로나 그리고 카나리아 제도를 방문할 것이라고 구체적으로 언급했습니다. 카나리아 제도는 사하라 이남 아프리카에서 유럽으로 유입되는 이주민들의 핵심 경유지입니다. 교황은 지난해 11월 중순부터 유럽과 남미의 여러 성지를 방문하고 싶다는 뜻을 밝혔고 교황이 사랑하는 페루도 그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Sí, a Fátima, a Guadalupe también, en México, Uruguay, Argentina pendientes, también ir al Perú, por supuesto.
지난달 페루 주교의 카를로스 가르시아 주교는 교황이 11월 말이나 12월 초 페루를 방문할 수도 있다고 시사했습니다. 또 호주 시드니 대교구 보좌 주교는 지난 9일 교황이 2028년 호주를 방문해 세계 성체 대회를 주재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cpbc 서종빈입니다.